선생님, 고민이 있습니다.
응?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. 고민이 있습니다.
<laughs> 고민이 있습니다.
<laughs> 금전?
그쵸. 금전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좀 있나? 무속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다 얘기를 해봐 드리자면은 돈을 이제 금전의 흐름이나 돈을 많이 벌 거면은 운을 잘 봐야 돼.
네. 음,
부자들이 운을 절대 무시하지 않거든요.
그쵸.
기독교나 뭐 종교적인 성향 때문에 이쪽을 안 오시는 부자들도 많긴 많지만 그분들도 포춘쿠키라든지 까는 거 있잖아.
네. 네네.
이런 운, 그 신문에 뭐 나오지? 그 일일 운세, 뭐 월별 운세 이런 건 본다?
아, 네.
그러니까 운기를 믿어.
음,
그러면은 무당집에 와가지고 운이 들어온다, 좋다. 그래서 운맞이를 해라. 혹은 했을 때 작게든 크게든 뭘 해주는 게 좋아.
음,
그러면은 그 운기로 그 상승 곡선을 타고 가는 거죠. 그런 게 절대 무시하면 안 돼. 그게 있고요. 그냥 일상적인 생활에서 본다고 하면은 일반인들은 뭐 이렇게 거리를 지나가나요?
네.
지나가다가 뭐 백화점이 굳이 아니어도 돼요.
네.
가판대를 봤는데 뭐 귀걸이가 예쁘다. 사세요. 그리고 껴봐. 그리고 약간 거기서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아무거나 사면 안 되고 내가 눈이 가는 거 이제 나한테 이렇게 대봤는데 나한테 어울리는 거를 사.
네네.
그러면은 일단 기분이 상승해.
음,
그거 하나만으로도 별거 뭐가 있어요, 그게.
그쵸.
그거 없어도 살고 뭐 상관없잖아. 근데 그런 거 하나만으로도 기분이 up이 돼.
네. 음,
up이 되면서 이 운기가 확 바뀌어. 내가 뭘 하고 싶어지는 그 운이 확, 그러니까 그게 이것 뭐 귀걸이를 했다. 그럼 귀걸이 차고서 어디라도 나가보고 싶거나 동네 앞에라도 뭐 카페라도 혼자 이런 기분이 다르다니까?
네네. 음,
이게 운기를 높이는 법이야, 진짜로. 내가 뭘 샀을 때 기분이 상승하면 그걸로 값어치를 한 거야, 이미.
음,
그 귀걸이 잊어버린다고 하더라도. 그리고 그렇게 좋은 느낌이 드는 어떤 하나의 예를 든 거잖아, 귀걸이라는 것은.
네네.
액세서리라든지 열쇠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반복적으로 들었을 때 그 기분이 생각이 나거든요.
음,
좋거든요. 그럼 그것도 하나의 부적이야. 정말로 나를 이렇게 업시켜주는.
음.